다 때가 있다는 말의 서늘하고도 따뜻한 진실에 대하여. 젊은 날에는 밤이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친구들을 불러 모아 해가 뜰 때까지 잔을 부딪히고 세상 모든 고민을 안주 삼아 밤새도록 떠들 수 있을 거라 믿었죠. 지치지 않는 체력과 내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호기로움이 영원한 나의 재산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조금씩 그 허락된 공간을 좁혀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껏 누리던 것들이 하나둘 금지된 영역으로 넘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다음 날의 숙취가 무서워 술잔을 내려놓게 되고 늦게까지 이어지는 대화보다는 잠자리의 편안함을 먼저 찾게 됩니다. 무엇보다 뜨겁게 밤을 지새우던 친구들도 각자의 책임과 건강이라는 무게에 눌려 하나둘 자리를 비우기 시작합니다. 함께 취하고 싶어도 취할 수 없고 이야기하고 싶어도 들어줄 이가 귀해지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다 때가 있다는 말은 결코 가벼운 경고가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늦은 밤까지 좋아하는 사람들과 웃고 떠들 수 있다면 그것은 당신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체력이 허락하고 곁에 사람이 있고 마음껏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지금이 바로 당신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하겠다는 말은 틀렸습니다. 나중에는 마음이 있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고 환경이 당신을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지나가는 시간을 붙잡을 수는 없지만 그 시간 속에 담긴 즐거움을 온전히 소화할 수는 있습니다. 오늘 밤 누군가와 나누는 술 한 잔과 시시콜콜한 농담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것도 다 한때입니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지나치게 희생하지 마세요. 오늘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의 눈을 맞추며 이 순간의 온기를 충분히 만끽하십시오. 이 눈부신 밤 또한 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다시는 반복되지 않을 단 한 번의 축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누린 기쁨을 소중히 간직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